네? 결혼식이요?
네, 다음 주 토요일이에요. 시간이 되는 친구들은 와서 축하해주세요.
저요!
여러분, 고마워요.
구승리 감독님과 결혼하신다니.
드레스 입은 선생님 모습 정말 예쁘겠다. 어? 그런데 결혼식 장소가 학교 강당이네.
맞아요. 저한텐 아주 의미 있는 결혼식장이 될 거예요.
우리 학교 강당? 거기에서 결혼식을 하신다고요? 거긴 결혼식과는 어울리지 않는데.
제가 결혼식장 꾸미는 걸 도와드릴게요.
저도요!
다들 고마워요. 선생님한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결혼 선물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나는 결혼식 축하 포스터를 만들어 보려고.
그럼 내가 도와줄게. 나도 솜씨 좀 발휘해 볼까나. 그림은 나한테 맡기라고.
그럼 난 피아노를 좀 칠 줄 아니까 결혼 행진곡을 연주할게. 좋아. 그러면 우리는 셋이서 결혼식 축가를 부르면 어때?
뭐? 결혼식 축가라고?
우와, 너희들 노래 엄청 잘하나 보다. 어, 우리 노래 엄청 잘해. 그렇지?
멍청한 녀석들. 결혼식이 망쳐질 줄도 모르고 다들 기대에 부풀어 있군요.
절망 에너지를 모으기에 완벽한 날이 될 거야.
제발 그만둬.
응?
이게 누구야?
또 무슨 일을 꾸미려는 거야?
우리 일은 이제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닐 텐데.
흥, 배신자 슈엘. 오랜만이군요.
이제 날 방해하는 자는 누구든 가만두지 않겠어. 그게 슈엘 너라도.
트럼프 오빠, 뭐가 오빠를 이렇게 변하게 만든 거야?
변한 건 내가 아니라 슈엘 너야.
적당히 하지 그래.
칠스 오빠.
트럼프, 지금이라도 그만둬. 네가 우릴 방해한다는 생각은 안 해봤어?
<laughs> 그럼 어디 제대로 방해해볼까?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laughs> 그 웃긴 햄스터의 모습으로 뭘 할 수 있을까?
햄스터는 제가 상대해드리죠. <laughs>
마오, 네가 감히!
어디 한번 막아봐. 기대하고 있을 테니까.
트럼프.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야, 너희들 진짜 심각하구나.
노래는 안 되겠어.
자, 자, 짜잔!
저게 뭐지? 우와, 마술 공연이잖아. 마술?
자!
우와, 저거 어떻게 하는 걸까?
사람들이 마술을 정말 좋아하네.
그럼 축가 대신 마술 공연을 해보면 어떨까? 아, 좋아! 나도 찬성!
아무래도 트럼프 오빠가 무슨 일을 벌일 것 같아. 내가 안여린 선생님 곁을 지킬게.
응, 그래. 대신 조심해, 슈엘.
야! 스리스리 마술이.
어?
짜잔! 또 성공했어! 체스, 이것 봐!
아이, 지날이 쓸데없이 힘만 세서는.
지금 뭐라고 했어? 체스, 한 번 더 해볼 테니까 좀 봐줄래?
제대로 좀 해봐.
알았으니까 잔소리 좀 그만하라고!
수아야, 내가 대신 봐줄까?
됐어. 괜찮아.
그래.
아, 이제 뭐가 남았죠?
이제 침대랑 웨딩드레스, 마지막으로 결혼 반지만 고르면 돼요. 우리가 곧 부부가 된다니 믿어지지가 않아요.
어? 트럼프 오빠? 여기까지 따라오다니. 선생님이 위험해. 저렇게 행복해 하시는데 내가 두 분을 반드시 지켜드릴 거야.
푹신해요.
어? <laughs> 슈엘, 오늘도 왔구나.
무슨 말씀이시죠?
어?
어떻게 아셨어요?
슈엘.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에 온 건...
<laughs> 슈엘도 드레스 구경하고 싶구나.
슈엘, 그게 정말이니?
네, 맞아요. 드레스 구경하고 싶어서. <laughs> 아, 참, 이럴 때가
요즘은 이런 디자인이 유행이에요.
근데
아닌데. 와, 이 드레스 정말 예뻐요.
어?
그렇죠. 신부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예쁘긴 한데 너무 화려해서요. 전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의 드레스를 찾고 있거든요.
이 노트는 뭐예요?
이건 바로 웨딩 플랜 노트야. 우리 둘만의 의미 있는 결혼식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만 정리해놨어.
와,
찾으시는 디자인은 자, 이쪽에 있습니다.
난 이 드레스가 더 예쁜데.
와, 선생님 예뻐요.
우와. 아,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요?
여기 면사포요?
아, 머리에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어때요?
내가 이렇게 아름다운 신부와 결혼을 하게 되다니 <laughs> 꿈은 아니겠죠?
<laughs> 꿈인지 확인해 볼까요? 자.
꿈은 아니네요. <laughs> 아파요.
<laughs> 아, 참! 슈엘도 드레스 한번 입어볼래?
저도요?
와, 슈엘, 잘 어울린다.
우와, 슈엘 잘 어울린다. 화동이 신부보다 예쁘면 곤란한데.
화동이라고요? 그게 뭔데요?
결혼식에서 신랑 신부의 앞길에 꽃을 뿌려주는 아이를 말해. 슈엘이 화동을 맡아주겠니?
제가요? 네.
정말 고마워.
이제 반지도 골라볼까요?
응, 그래요.
와, 반지도 종류가 정말 많네요.
요즘 제일 인기 있는 디자인은 이거예요.
어머, 이건 보석도 엄청 크고 화려하네요.
요즘은 뭐든 크고 화려한 스타일이 유행이거든요.
아, 저흰 유행하는 디자인보다는 생각해둔 모양이 있는데요.
혹시 이런 반지는 없나요? 저희 둘의 탄생석으로 직접 디자인한 건데.
어, 저희 매장에 이런 제품은 없는데요.
정말 반지는 안 하시려고요? 결혼 반지는 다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던데.
그래서 더더욱 아무거나 고를 순 없었어. 오랫동안 의미 있게 간직할 만한 반지를 찾고 있거든.
맞아요. 결혼식에서 반지보다 중요한 건 서로의 마음일 테니까요.
승리 씨.
<laughs>
<laughs> 어머, 어머, 슈엘 앞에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잘 가렴.
그럼 슈엘 내일 봐.
<laughs>
<laughs> 선생님도 참 원하시는 반지를 꼭 찾았으면 좋겠는데. 어? 보석처럼 고귀한 아름다움의 신비여, 희망의 꽃으로 피어나라. Flowering Heart Mystery Perfume Make a Change. 와! 내가 주얼리 디자이너가 됐어.
드디어 완성했어! 이제 다 된 것 같아.
굉장하다.
정말 너희들이 다 꾸민 거야?
그럼 당연하지. 어제부터 다 준비했다고.
선생님이 좋아하시겠지.
수아야, 너희는 마술 공연 준비는 잘했어? 큰일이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해봐야겠어. 하나, 둘, 셋, 야!
기대했던 행복한 결혼식은 오늘 볼 수 없을 거야. 기다리고 있는 건 절망뿐이니까.
결혼식이 곧 시작될 텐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 다른 마술도 있으니까 공연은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래, 맞아. 괜찮아.
어?
갑자기 웬 까마귀들이야?
이제 좀 조용해진 것 같지 않아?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이게 뭐야? 어떡해? 전부 다 망가졌어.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되면 선생님이 결혼식을 할 수가 없잖아. <laughs> 어떡해? 까마귀 떼가 결혼식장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어.
왜 하필 우리 선생님의 결혼식에 이런 일이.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준비한 선생님의 결혼식이야. 이대로 두고 보고만 있진 않을 거야. 어? 주얼백이 빛나고 있어.
보석처럼 투명한 사랑의 마음이여, 희망의 꽃으로 피어나라. Flowering Heart Rainbow Shadow Makeup Change!
우리가 마술사가 되었어!
슈엘? 여기는 우리가 맡을 테니까 선생님한테 가서 시간을 좀 끌어줄래?
어, 알았어.
여러분! 결혼식은 예정대로 진행될 겁니다.
저희는 결혼식을 진행할 마술사예요. 여러분이 저희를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저기, 선생님, 저기.
슈엘, 이 땀 좀 봐. 무슨 일 있니?
그게, 선생님 정말 예뻐요. 감독님도 진짜 진짜 멋지고요.
아, 고마워.
그럼 식장으로 가볼까?
안 돼요!
안 된다니?
아, 그러니까 그게... 저 선생님 결혼식 화동 못하겠어요.
갑자기 왜?
아, 입기로 한 드레스가 제 맘에 안 들어요. 그래서 못하겠어요.
뭐라고?
이 드레스는 어때요?
정말 잘 어울려. 그걸로 하면 되겠다.
그치만 리본이 너무 큰 것 같아요. 다른 걸로 할래요. 이 드레스는 너무 유치해요. 역시 핑크색은 안 되겠어. 짠! 이건 어때요?
안 돼!
너무 풍성해서 불편해요. 역시 처음 게 제일 낫네요.
아, 그래. 이제 출발할까?
그 전에!
어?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이제 곧 하객들이 도착할 거예요. 각자 맡은 위치에서 준비해주세요.
네!
우리들이 무대 위에 등장하면 방송실에서 음악을 틀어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신호를 보내면 그때 시작하는 거예요?
네!
슈엘, 아직 멀었니? 이러다 늦겠어.
네네.
얼른 출발해야 하는데.
슈엘, 어서.
다 됐어요. 이젠 나갈게요.
이 정도 시간이면 식장도 정리됐겠지?
분명 여기가 맞는데. 결혼식이 취소된 건가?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슈엘, 무슨 일이니?
네? 아, 저기 그게 저...
오늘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승리 씨, 어쩌면 좋죠? 어? 여러분, 실망하시긴 아직 일러요.
지금부터 마법처럼 신비로운
결혼식을 시작합니다!
선생님, 결혼 축하드려요! 야!
아리야, 식탁보 마술은 하지 말까?
아니, 해보겠어.
화이팅! 야! 자, 하! 하객 테이블 완성! 자, 그럼 마지막!
또 실패할 순 없어.
신랑 신부 입장! 선생님 축하드려요! 선생님 너무 멋있다! 선생님 너무 예뻐요! 다들 조심해!
저건 어둠의 마법! 어둠을 밝히는 빛의 생명력이여! 희망의 꽃으로 피어나라!
주얼백 오픈! 사랑, 지혜, 용기, 아름다움! 우리의 믿음을 주얼백에 모아 플라워링 하트 힐링 레이!
어? 우와, 이것도 마술인가 봐.
정말 환상적인 결혼식이야.
정말 다행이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변함없이
당신만을 영원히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아리야, 부탁이 있어.
어?
자.
응? 띵동!
어?
선물이 도착했어요. 손을 이렇게. 선물은 바로 짜잔!
어? 이건 우리가 그토록 찾아다녔던
이 반지는 설마 슈엘이?
여린 씨?
어?
이 반지처럼 각자의 색을 잃지 않고 서로 의지하며 우리 오랫동안 함께해요.
네, 오랫동안 함께.
우리 말이야, 오늘 꽤 멋있었던 것 같아. <laughs>
트럼프, 또 무슨 짓을 하든 우리가 막아내겠어.
고마워요.
플라워링 하트! 희망 에너지 전송! 어? 아리야, 팔에 상처가... 괜찮아. 아까 까마귀들 때문인가 봐.
괜찮긴. 그냥 두면 덧난다고. 이쪽은 괜찮아? 아이, 엄살 부리지 말고.
어? 아우, 참.
얘들아, 어서 와. 우리도 사진 찍는데 다들 기다리고 있다고.
<laughs> 알았어.
자, 그럼 찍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요.
아, 네?
여기 같이 와서 사진 찍어요.
저요?
체스! 이쪽으로 와. 여기.
자, 그럼 이제 찍겠습니다. 스마일!